진짜 긴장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 무대 뒤에서 어, 대본을 달달달달 외우고 계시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긴장하지 말라고 환영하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플레이어 여러분. 마비노기 영웅전 디렉터 알라논입니다.
아, 처음 우리 플레이어분들 뵙는다고 정말 많이 긴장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아, 지금 정말 많이 긴장되는데요. 아, 늘 개발톡으로만 인사드렸었는데 예, 이제 새해가 시작되고 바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기회가 생겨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마비노기 영웅전 십오 주년 축하하는 이 자리에 플레이어 여러분들을 모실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추운 날씨 여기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알라논 디렉터님이 플레이어 여러분들과 아, 함께 마음을 나누는 영상을 또 하나 준비를 했다고 하니까요. 요거 보고 이야기 한번 나눠보시죠.
신찬, 정신 차려!
네. 어, 플레이어님을 파티에 초대합니다 라는 어, 초대장과 더불어서 처음 영상 시작했을 때 힘찬 정신 차려 이거 나올 때 여러분들의 반응까지, 아, 어떠세요? 영상 지금 보시니까.
이게 혼자 볼 때랑 여러분들이랑 함께 이걸 같이 보니까 좀 감회가 좀, 좀 새로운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신 플레이어분들, 여러분들이 있기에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데요. 이 영상의, 이 영상의 뒷부분이 될 이야기들을 앞으로 더 멋지게 채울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것들로 또 멋지게 채울 준비를 하고 계신지 이십오 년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까 하는데, 좀 어떤 부분이 이십오 년에 가장 중점적이 될지 그거부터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 예, 우선 올해 계획에 앞서서 작년 한 해 부족한 모습을 좀 자주 보여드리게 된 것 같아서 죄송하다는 말씀부터 드리고 싶습니다. 아, 디렉터가 되고 플레이어 여러분께 처음으로 약속드렸던 부분이 과거의 의도와 달라진 불합리한 부분에 대한 개선, 이거와 함께 어, 익숙한 부분에 가려진 불편한 부분에 대한 개선, 이 두 가지였는데요. 어, 의욕에 앞서면서 그 약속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것 같아서 십오 주년이라는 이런 특별한 시간을 앞두고도 마음이 많이 무거웠습니다. 아, 그래서 올해는 꾸준히 진행해야 하는 업데이트 외에도 어, 지키지 못했던 이런 약속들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내실을 탄탄히 가져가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약간은 어, 내려놓을 수도 있었다라는 내실을 어, 좀 탄탄히 다지는 이십오 년이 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뭐 지금 당장 눈앞에서 보이지 않더라도 큰 변화가 아니더라도 이런 내실을 다지는 과정은 나중에 가서는 그 완성도를 올려주는데 분명히 도움도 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가장 눈여겨봐야 되는 업데이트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쫙 이렇게 네, 있고 가운데 내실 기반의 업데이트 위쪽에 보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어떤 이야기부터 시작해보면 좋을까요, 디렉터님?
네, 우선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에는 약간 소소한 내용일 수도 있을 것 같지만요. 사실 이런 작은 부분들이 플레이어 여러분들이 지금 쾌적한 플레이를 많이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이를테면 레이드 몬스터의 패턴을 수정하는 것도 있을 거고요. 혼신의 일격 습득 조건을 낮추는 것들, 이런 것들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첫 번째 시공간의 곡인 찬탈자의 성체 진입 조건 완화도 이제 해야 할 때가 됐다라고 생각하고요. 탐을 더 드릴 수 있도록 어, 패턴 또한 수정, 수정은 물론이거니와 모션과 패턴을 추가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 외에도 스페셜 던전이 이 로테이션으로 변경되면서 순회 전투로 출항하지 못하고 있는 지금 상태가 있는데요. 아, 이것도 순회 전투로 다시 출정할 수 있도록 변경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팔찌 보석도 니프레임에서만 지금 수급할 수 있는 부분도 어, 지금이라도 다시 점검할 때이고 아이템 드랍률 상향과 어, 여신의 은총도 부활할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외형도 또한 빠질 수가 없는데 아바타 염색, 아바타 파츠에 염색 가능한 채널을 다섯 개 정도, 다섯 개로 더 확장을 시키고 매년 진행하던 캐시백 이벤트도 마일리지 상점으로 상시 운영하는 변, 상시 운영하는 방안으로 어, 연내에 진행할 계획입니다. 아, 맞다. 그리고 서버 클라이언트 응답 지연 현상으로 지금 불쾌하신 경험 많이 겪고 계실 텐데요. 꼭 실효성 있는 개선점을 연내에, 올해 내에 이끌어낼 수 있도록 예, 점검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보니까요.
네.
좀 새삼 불편한 부분이 <laughs> 정말 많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민망합니다, 지금은.
근데 사실 그 아까 말씀을 해주신 오랜 시간 있다 보면 약간 불편함이 익숙함으로 그냥 포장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극복하기 위한 지금 이 이야기를 쭉 들어봤을 때는 아, 굉장히 중심이 되는 이야기의 보완점을 어, 좀 생각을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어, 이십오 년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비노기 영웅전 하면은 사실 십오 년 동안 사랑을 받은 만큼 굉장히 다양한 캐릭터들이 존재하잖아요. 이야기도 혹시 하실 말씀 있을까요?
아, 네. 아, 내실에 집중하는 의미로 음, 사실 우리 게임에서 가장 매력적인 요소가 캐릭터인데요. 아, 캐릭터 플레이를 통해 숙련도를 높이는 과정에서 아, 플레이어님들께 성장하는 즐거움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를 위해서 우선 꾸준히 진행해왔던 캐릭터 유틸리티 개선의 업데이트는 올해는 좀 더 적극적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아, 회피 캐릭터의 생존력을 강화시키고요. 그리고 또 카운터가 없어서 딜타임 로스가 발생하는 부분도 완화 장치를 만드는 형식으로 개선하겠습니다. 그리고 레이드 전투 업데이트를 스토리와 함께 연 사 회 업데이트로 늘리면서 새로운 경험을 더 많이 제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아, 레이드 업데이트 주기의 단축은 아이템 획득 확률의 증가와 함께 파밍의 재미를 좀 더 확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면 게임 경제도, 게임 경제 유지에도 조금 더 긍정적일 거라고 예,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여러 가지 지금 업데이트를 준비하는 가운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유저분들이 굉장히 플레이어분들이 기다리셨던 어, 그런 내용의 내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말씀 얘기하신 그 캐릭터 플레이로 인한 즐거움 뭐 이런 연장선 이렇게 생각해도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네, 마이크를 대고 얘기하지 않으시면 <laughs> 플레이어분들이 안 들리니까. 네, 사실 정말 오래된 게임들에서는 이 개발자분들이 그런 말을 하세요. 적이 오랫동안 쌓여온 나다.
아, 네, 맞습니다.
내가 가장 상대하기 힘든 적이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예, 정말 많이 공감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하면서 이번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예. 사실 이 몬스터를 설계하다 보면요, 어, 많은 유혹에 빠지곤 합니다. 어, 단순하고 쉬운 패턴이 항상 재미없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막상 설계하시는 분은 이게 좀 의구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부 패턴들이 점점 어렵고 뭐 복잡해지는 상황들이 좀 발생하고, 원래 처음, 처음에는 재밌게, 더 재밌게 만들겠다는 취지로 처음 의도, 만들겠다는 취지로 이렇게 접근을 했는데, 어, 처음 의도와는 다르게 몬스터들의 일부 억지스러운 패턴들이 이런 식으로 생겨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전투를 설계하시는 분들과 이것에 대해서 좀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후 우리 몬스터의 어, 설계 방향을 하나씩 정리해, 다시금 정리해 가고 있습니다. 어, 플레이어를 곤란에 빠뜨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듯한 그런 패턴들은 이제 덜어내고, 어, 개연성 있는 몬스터의 행동 설계를 좀 우선한다는 취지하에서 기존의 레이, 기존 레이드 몬스터의 패턴들을 수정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레이드 몬스터는 여전히 우리 게임에서 아이템 파밍을 위해서 또는 성장 단계에 있는 플레이어가 즐기고 있는 우리 게임의 주요 컨텐츠인 만큼 모두 수정 범위에 포함해 놨습니다. 아마 저 뒤에 보이시는 것 중에 이제 패턴 설계, 패턴 수정들이 좀 꽤 많이 보이거든요.
네.
어, 여긴 없네요.
패턴 강화, 뭐, 예.
네.
그 다음에 엠에트 공격 패턴 수정, 뭐 이런 것들이 좀 아, 이루상 공격 패턴 수정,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이런 패턴 수정들이 많이 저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들은 이런 이유 때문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혹시 플레이어분들이 반응을 어떻게 하는지 굉장히 궁금해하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게 있으면 박수도 쳐주시고 별로인 게 있으면 우! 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자, 신규 레이드 얘기 뭐 좀 하셨는데 메인 스토리와 레이드 연 사 회 이거 굉장히 큰 글씨로 써있거든요. 예, 좀 자세하게 예, 사 개월 주기로 업데이트되던 레이드 전투를 이제 삼 개월 주기로 선보인다.
네. 기존 레이드 전투의 패턴, 이것도 패턴 개선도 중요하지만 신규 레이드 업데이트 속도를 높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캐릭터 플레이 재미 측면에서 이것도 꽤 중요한 요소라고 보고 있는데요. 아, 그래서 사 개월 주기로 업데이트되던 레이드 전투를 이제 삼 개월 주기로 선보일 계획입니다. 아, 레이드 전투를 반복해서 플레이하다 보면 점차 패턴들이 좀 익숙해지면서 좀 지루함을 느끼는 시기도 이제 좀 찾아오실 텐데요. 업데이트 주기를 삼 개월로 단축하면 어, 새로운 전투 경험으로 이를 조금이나마 완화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레이드 전투를 플레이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이템이 좀, 좀 나와야 좀 전투가 재밌으니까 무료 아이템 드랍률 상승도 같이 동반할 예정이고요. 아까 말씀하신, 말씀드렸던 여신의 은총 시스템 부활시키는 등 좀 아이템 획득하는 재미와 성장의 재미를 동시에 느끼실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신의 은총 반가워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 것 같다는 좀 생각도 들고, 지금 보면 큰 글씨 중에 캐릭터 유틸리티 개선 상시화, 이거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이야기를 좀 해주실까요?
아, 네. 이 부분도 오래오래 기다려주고 계신데요. 사실 꾸준히 캐릭터 유틸리티 개선을 해왔지만 일부 캐릭터들은 사실 수정의 여지가 여전히 다수 남아있는 걸로 내부에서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 캐릭터 유틸리티 개선은 여러 캐릭터를 조금씩 수정하는 방향으로 지금까지 진행을 해왔었는데요. 아, 최근에 밸런스 상황을 보면 어, 하나 또는 두 개의 캐릭터의 개편을 집중하는 편이 아마 앞으로도 그렇게 좀 변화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고려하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앞서서 말한 회피 캐릭터의 생존이라든지 카운터 미보유 캐릭터, 카운터가 없는 캐릭터들은 어, 캐릭터 유실되는 딜링 타임에 대한 보정이 좀 필요한 것, 이것과 함께 디피에스에 대한 조정도 좀 더 병행해서 적극적으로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 밸런스는 이제 앞으로도 계속 상향 조정 기조로 진행이 될 예정이지만 일부 부득이하게 하향 조정이 필요한 캐릭터도 계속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이런 경우에는 최대한 조심스럽게 좀 접근해보고자 합니다.
사실 마비노기 영웅전이 정말 오랫동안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어, 캐릭터들이 존재하는데 이 영웅들의 밸런스 패치가 가장 민감하면서도 많은 플레이어분들이 실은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경을 더 쓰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앞으로는 액션 알피지라는 그 이름에 걸맞게 손맛을, 손맛에 맞는 영웅들을 찾아가 나, 나가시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럼 이제 저 위에 써있는 마일리지 시스템. 마일리지는 항상 저희를 즐겁게 하거든요.
네, 어떻게 개편을 하실 겁니까?
아, 네, 이것도 계속 예, 죄송한 말씀만 드리는 것 같아서 그런데, 네, 이제 마일리지 상점은 사실은 매년 연말에 진행해왔던 캐시백 이벤트를 대신해서 준비한 시스템입니다. 캐시백 이벤트는 플레이어 여러분들께 한 해 동안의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시작된 이벤트인데요. 어, 지난 이벤트 진행 과정에서 여러 문제로 인해서 좀 감사의 의미가 좀 많이 퇴색되었고 오히려 불쾌감까지 드리게 된 것을 계기로 조금 더 적절한 방식에 대한 고민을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이 캐시백 이벤트를 마일리지 상점으로 개편하고 상시화하려고 합니다. 어, 캐시샵에서 마일리, 캐시샵에서 아이템을 구매하면 마일리지 포인트가 적립이 되고 이렇게 쌓인 포인트로 마일리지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매하는 아주 익숙한 방식입니다. 어, 결국 이제 전용 상점, 마일리지 상점에 어떤 아이템이 포진되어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 어, 각각 남성과 여성, 예, 신규 아바타와 그리고 날개, 그리고 과거에 캐시백 이벤트로만 받을 수 있었던 아바타 날개 아이템들도 같이 포함할 예정이고요. 어, 그 외에도 캐릭터 전용 헤어도 마일리지 상점에 포함할 예정입니다. 어, 마일리지 상점에서 구매한 캐릭터 전용 헤어는 어, 전용 캐릭터와 상관없이 모든 캐릭터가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진행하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좋습니다. 좋을 때는 하나 이렇게 보여주시면 아, 우리가 준비 잘하고 있구나, 이런 자신감이 생기니까요.
네, 이렇게 꾸미는 아이템 외에도 다양한 아이템을 배치해서 이전의 캐시백, 이벤-, 캐시백 이벤트와 비교했을 때 선택의 폭을 조금 더 넓-, 넓히실 수 있도록 알차게 구성해 보겠습니다. 마일리지 상점의 판매 상품은 일 년에 한 번 주기로 리뉴얼할 계획인데요. 아, 올해는 여름 업데이트 시즌쯤에 마일리지 상점을 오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올해 말까지 여름 업데이트한 마일리지 상점을 올해 말까지 운영을 하고요. 아, 내년 일월이 되면 새로운 상품으로 재단장하는 방식으로 앞으로 진행해 가겠습니다.
어, 다음 이야기는 굉장히 뜨거운 감자인 것 같아요. 어, 시참 소리를 들을 새로운 영웅이 테스트서버에 공개가 됐죠?
아, 네.
네, 네반 이야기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반 테스트 서버 업데이트 됐고 많은 동향들도 지금 확인을 했고요. 아, 지금 이 시간에도 개발팀은 네, 네반의 외형과 전투의 패턴과 여러 가지 피드백들을 수정하고, 이, 개, 수정하고 계십니다. 네. 사실 마비노기 영웅전에는 어, 외적인 측면이나 아니면 전투의 전투, 그러니까 대적하는 재미 측면에서 플레이어분들께 사랑을 많이 받아온 보스 몬스터들이 좀 꽤 많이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네반도 있고요. 뭐 에포나, 시에테, 뭐 최근에는 야르니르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사실 이런 몬스터들이 네,
그다지 큰 사랑을 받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저는 진심으로 야름이를 <laughs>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네. 사실 이런 몬스터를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만들어달라는 건의를 사실 여러 경로로 계속 확인할 수 있었고요. 어, 이것뿐만이 아니라 개발실 내부에서도 캐릭터, 새로운 캐릭터 컨셉 회의를 할 때 늘, 늘 이런 식의 의견들이 개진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그 첫 시도로 네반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아, 네반은 메인스트림에서는 다소 떨어져 있는 보스라서 가장 먼저 투입하기에 적합한 포지션으로 생각되어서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어, 사실 네반 외에도 개발실 내에서는 시에테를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만들자라는 의견이 있었어요. 어, 저도 시에테를 굉장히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 의견을 많이 지지했고요. 하지만 시에테는 직전 캐릭터인 소우나 사냐의 컨셉과 많은 부분이 겹치고 있어가지고 아쉽게도 다음 기회로 미루게 되었습니다. 어, 물론 네반을 투입하기로 결정을 하면서 염려했던 부분이 없던 건 아니었습니다. 특히 네반이라는 포지션이 신 포지션이잖아요. 어, 절망의 여신 네반과 싸우던 우리 플레이어분들인데 이런 네반이 신입 용병으로의 합류가 좀 어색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좀 많이 우려되었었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네반의 과거 스토리를 구성을 하면서 네반 캐릭터의 스토리를 구성을 하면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네, 그럼에도 한계를 시험했던 첫 결사대 보스 몬스터잖아요, 네반은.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첫 결사대 몬스터로서의 상징성을 고려했을 때 아, 이런 고민이 좀 무색할 정도로 플레이어블 캐릭터로서 줄 수 있는 매력이 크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투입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이후에도 이렇게 유사한 시도를 진행을 하게 된다면 어, 보스 몬스터가 가지고 있는 매력을 그대로 살리면서 어, 캐릭터의 매력을 추가로 줄 수 있는, 예, 여러분들이 호응하는 그런 캐릭터로 만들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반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 앞에 제가 주사위 미니게임을 진행하러 한 삼십 분 정도 올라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을 했었는데 그 옆에 너무 부러운 분들이 뭐냐면 사진 찍고 계신 분들이었거든요. 와, 나도 찍고 싶다 이런 생각했는데 맥심 잡지 앞에 서 있는 네반.
아, 예. 저도 사실은 여기서 대기하느냐고 직접 가서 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네반과 사진 많이 찍으셨나요? 아, 예. 저희가 십오 주년을 기념해서 맥심과 콜라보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저도 굉장히, 네. <laughs> 아, 이번 달 출시되는 이월호 맥심 잡지에서 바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저도 저희 플레이어님들께 먼저 좀 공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네반 그 맥심의 콜라보 현장의 메이킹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어.
어, 한번 같이 보실까요?
여러분들 최초 공개입니다. 네.
눈 좌우로
오늘 코스프레 옷을 처음 입어서 되게 불편했는데 그래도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코스튬 진짜 처음 해봐서 살면서 한 번쯤은 해볼까 했거든요. 오늘 맥심 덕분에, 마비노기 영웅전 덕분에 촬영을 하게 됐어요. 너무 감사해요.
<laughs> 맥심 히어로 저희 마비노기 영웅전에 우리 사와련이님이랑 같이 참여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사진도 굉장히 예쁘게 찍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꼭, 꼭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비노기 영웅전 플레이 많이 해주세요. 와. 여러분은 지금 맥심을 보고 계십니다.
네. 제가 한 이십오 년 이상을 어, 게임 방송을 진행을 하고 중계를 하고 살면서 어, 봤던 콜라보 중에 가장 가슴이 설레는 콜라보가 아니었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유, 이걸 준비하시면서도 아, 좋아하실까 많이 걱정하셨겠어요.
아, 네, 그 신규 영웅 업데이트, 내반 업데이트 일정에 맞춰서 이렇게 콜라보를 좀 준비해 봤는데요. 그래도 저희는 캐릭터가 워낙에 매력적이다 보니까 예, 저희 캐릭터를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어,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마비노기 영웅전 매력이 좀 많이 어필되는 것 같아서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콜라보는 또 뭘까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네, 아, 그런 콜라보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어, 빠질 수 없는 순서가 하나가 있죠. 예, 이벤트 혹시 준비가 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네, 우선 십오 주년 출석 체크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네, 일월 십육일부터 시작되는 육 주간의 출석 체크 이벤트로는 총 십사 일만 출석해도 모든 보상을 다 받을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어, 첫 번째 보상으로는, 어, 작년에 큰 인기를 끌었던 에포나 메이트가 다시 한번 준비되어 있고요. 어, 기존에 이미 받으셨던 분들은, 어, 메이트 공유 기능을 통해서 더욱 알차게 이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육 일 차에는 아, 이게 새로운 오브젝트를 저희가 만들었어요. 어, 게렌과 퍼거스를 오브젝트 팝업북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칠 일과 십이 일 차에는 고급 강화의 비약 열다섯 개와 와드네의 결정 열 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사 일 차에는 신규 캐릭터, 네, 네반도 사용할 수 있는 전용 장비 아바타 선택 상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육 주 중에 십사 일만 출석해도 되는 거고, 어, 십사 일 참 그걸 멀지 않아요. 그런데 어, 내산도 착용할 수 있는, 네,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 조금 시간이 남아있어요.
네, 십육 일부터 시작하면 좀 아쉽죠.
네.
네, 좀 아쉬워하실 것 같아서 다른 선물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어, 네, 어떤 선물입니까?
예. 예, 새롭게 디자인한 모리안과 키올의 추억날개 상자입니다.
오. 어, 지금 이 쿠폰 번호가 있는 거 보면 바로네요?
예, 제가 쿠폰 번호를 가릴까봐 지금 여기 살짝 떨어져 있습니다.
어, 네. 네. 아, 이거 십육 일 기다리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렇게 선물을 준비해 주셨네요.
예, 이 모리안과 키올의 추억의 날개 상자를 포함해서요. 루센리아 아바타 염색 앰플 세 개, 그리고 클론 아바타 제작 박스도 두 개, 그리고 클론, 클론 제작 박스 선택 상자죠. 이것도 하나 같이 드리겠습니다. 이 쿠폰은 오늘 오후 다섯 시부터 사용하실 수 있고요. 공식 홈페이지에도 안내가 돼 있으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어, 다들 쿠폰 넉넉히들, 네, 네, 시간 두고서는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러면 이벤트는 끝입니까?
아, 이거 말고도, 어, 플레이어님들이 작년에 작년 십일월에 선호하시는 비지엠을 투표해 주셨잖아요. 어, 이 투표를 바탕으로 저희가 열다섯 곡을 선정해서 엘피를 제작했습니다. 어, 십오 주년을 기념해서 특별히 재즈 버전으로 다섯 곡을 편곡해서, 어, 총 스무 개의, 이십 개의 트랙으로 구성된 엘피입니다. 지금, 아, 예, 지금 음악 나오고 있죠.
지금 나오고 있는 음악이죠?
예.
네.
예, 요 음악인데요. 어, 이후에도 여기 말고도 다른 데에서 여러 경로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예, 준비하겠습니다.
어, 받고 싶다. 네. 네. 어, 쿠폰 번호 일단은 입력하시고 여러분들 선물 받으시면 에, 되고, 요것도 그러면 지금 이제 선물로 럭키 드로우 이벤트로 준비를 해주신 거군요.
네, 이게, 예, 아까
와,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이거 받으신 분이 열다섯 분이 준비, 이, 받으시게 되는 거예요?
예, 열다섯 분을 추첨해서, 예, 이 상품을 드릴 거고요. 사실 이, 이 엘피 외에도 뭐 폴딩 포스터나 크레딧 카드, 그리고 스물여섯 종의 캐릭터 커버, 그리고 십오 주년 유에스비, 그리고 십오 주년 키링, 그리고 악보 홀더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예, 패키지입니다.
와, 와, 이건 부담스러워서 제가 어, 뽑을 수 없고, 디렉터님이 <laughs> 이거는 제가 뽑을 수 없어요. 디렉터님이 직접.
네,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네, 다섯 분씩 그러면 세 번에 걸쳐서 열다섯 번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